마비노기 모바일에는 임무 게시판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임무 게시판은 일반적으로 퀘스트 설명을 날아온다거나 스토리 퀘스트에 전혀 언급이 안 되더라고요. 혹은 나중에 하게끔 원래 그렇게 계획이 잡혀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 경험상 지금 초반부터 미리미리 해놔야 나중에 두 번 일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임무 게시판을 클릭을 해보면 오늘의 임무는 게시판을 확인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아마 오늘의 임무라고 하는 거 보면 매일 갱신이 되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여기 보면 임무 목록을 보면 이렇게 요리 관련된 거, 채집, 거미줄과 양털, 블러디 허브, 그리고 토벌 관련된 거는 늑대의 숲, 무쇠작살, 붉은 칼랑금은 늑지기 오거, 고블린 요리장, 이렇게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잡을 수밖에 없는 토벌들도 이렇게 퀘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스토리 퀘스트 진행 중에 전에 이걸 미리 받아서 퀘스트를 받아놓으면 그래도 조금 더 추가 보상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 퀘스트들은 각각 한 퀘스트당 3번씩 받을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미 스토리 퀘스트로 한 번을 하더라도 두 번을 더 추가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스토리를 진행하기 전에 요 하나당 300원씩이니까 요거를 받아서 수령을 해서 퀘스트를 함께 진행하시는 게 걸 추천드립니다. 퀘스트를 여기서 300원 주고 사게 되면 이렇게 인벤토리에 이렇게 들어와요. 여기서 꼭 사용하기를 눌러서 퀘스트를 받아야 그때부터 활성화 되니까요. 잊어버리지 말고 임무 게시판에서 퀘스트를 산 후에 이렇게 일일이 사용을 해서 손해보는 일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마비노기 본가 게임, 원류 게임에서 약간 그 마족 스크롤 퀘스트 뭐 그런 거였던 거를 여기서 이런 식으로 바꾼 것 같네요. 오늘의 마비노기 모바일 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